영화로우신 주 성령 나의 마음 비추사 어둠 몰아내시고 밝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주 성령 성결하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살피사 죄를 멸해 주소서.
화평하신 주 성령 슬픈 마음에 오셔서 온갖 괴로움 없애고 기쁜 마음을 주소서. 거룩하신 주 성령 나의 맘에 계시사 망령된 일 없애고 홀로 주관하소서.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3장 13절로부터 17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고, 이 이야기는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11절이나 또 누가복음 3장 21, 22절에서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신학적으로 세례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통치에 전적으로 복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시는 삶을 시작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예수님의 세례의 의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증하는 매우 중요한 그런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원래 세례라고 하는 것은 씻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고, 그래서 신학적으로 세례라고 하는 것이 어떤 죄를 씻어서 거듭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세례의 의미는 일반적인 다른 세례의 의미와는 조금 다른 측면이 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하나님의 통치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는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표시로서, 시작의 표시로서 세례를 받으신 것이고, 이 세례의 목적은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입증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주시는 13절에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그래서 오늘 주시는 13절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신 공간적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지방 나사렛에서 요단강으로 오셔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공간적 배경을 설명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매우 브로드하게 그렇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다라고 해서 요단강의 어느 부분이냐라고 하는 것은 설명하지 않지만, 그러나 갈릴리와 가까운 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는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에 가면 이 갈릴리 호수의 물이 요단강으로 빠져나오는 그곳에 이제 기념 이 세례 장소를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침례의 방식으로 세례를 받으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오늘날 우리가 그 세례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즉 침례와 산수례. 산수례는 물을 뿌리는 것, 그리고 침례는 몸을 물에 담그는 그런 것이 되겠고, 많은 기독교인들은 대체적으로 산수례를 행하고 있고, 침례교나 특정 그런 교단에서는 아직도 침례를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형식이 더 옳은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우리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베풀어지는 세례는 모두가 유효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세례를 받은 사람이 죄의 용서를 받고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된 그 능력이 바로 세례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어떤 형식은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14절, 15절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려는 것에 대해서 요한의 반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기는 예수님에게 세례를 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에 대해서 15절에 예수님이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협력해서 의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그 오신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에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설득을 했고, 그래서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16절, 17절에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세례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또 예수님 자신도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세례이다. 그래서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일반 사람들이 갖는 어떤 세례의 의미와 예수님 세례의 의미는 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성령이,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임을 입증해 주는 겁니다. 비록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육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시기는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신 분임을 입증하는 것이 바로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17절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는 소리가 들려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심을 확정하는 이야기가 되겠고, 특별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말씀은 변화산상 변모산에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이 전해짐으로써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즉 예수님은 인성을 가지고 있는 분일 뿐만 아니라 신성도 가지고 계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1장, 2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신 족보의 이야기를 통해서 인성의 그런 그 예수님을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든 일들이 성령에 의해서 되어진 것임을 통해서 또 신성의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데, 오늘 주시는 이 16절, 17절, 특히 17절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특별히 오늘 주시는 이 예수님의 세례 받으시는 모든 일들이 결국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결국은 이것은 큰 틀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모든 삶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되어지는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 오늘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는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비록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러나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그리고 성령에 의해서 모든 것이 되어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신성을 갖고 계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비록 인간의 몸을 갖고 오셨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령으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임을 분명히 믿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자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에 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 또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증거하는 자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